자, 오늘은 mental verbs들의 첫 번째 동사들입니다. 자, 오늘은 see, look, watch 이 동사들을 알아보고 또 이 차이점을 배워볼 건데요. 자, 원어민들은 이 세 단어 어렵지 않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잘 못 느끼잖아요. 자, 이걸 먼저 느끼려면은 우리는 이해하고 반복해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세 단어를 느끼시면은 여러분들의 영어 달라질 겁니다. 자, 오늘은 이 단계별로 이 세 단어들을 비교해보고 층을 쌓아 나갈 겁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제가 눈을 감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뜹니다. 이게 see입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제 눈에 들어오는 전체를 지금 눈에 담고 있습니다. 이게 see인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귤을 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look입니다. 자, 이제 그 옆에 있는 이 크리넥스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이것도 look입니다. 자, 이제 저기 있는 모니터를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여전히 look입니다. 자, 근데 이 모니터 안에서 지금 제 영상이 계속 플레이가 되고 있죠? 자, 제가 이제 그 화면을 계속 보고 있겠습니다. 자, 화면이 계속 움직이는데 저는 계속 이 움직임을 보고 있죠? 이 움직이며 움직임을 따라가는 것. 여기서부터가 watch입니다. 자, 여러분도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잖아요. 이제 화면이 바뀌거나 제가 움직이거나 하는 거 이걸 다 따라가면서 보시고 계시죠? 여러분은 watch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see가 무엇인지, look이 무엇인지, 또 watch가 무엇인지 대충 느낌 오시죠? 자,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첫 번째 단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ee는 눈을 감았다가 떴을 때 보이는 거죠. 자기 의지가 있나요, 없나요? Intention, 즉 자기 의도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근데 look은요? Look은 뭔가를 보려고 초점을 맞추는 거니까 의도가 있습니다. Watch는요? Watch는 움직이는 것을 눈으로 따라가면서 보는 거니까 이것도 의도가 있습니다. 이걸 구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의도가 있는가 없는가는 이 보는 사람의 이 컨트롤할 수 있는가 없는가로 구별될 수 있죠. 자, see, 컨트롤할 수 있나요? 그냥 보이는 거니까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근데 look은 뭔가를 보려고 초점을 맞춰야 되니까 컨트롤할 수 있죠. Watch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을 따라서 보는 거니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본다는 것, see, look, watch와 시간 관계를 이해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자, see 먼저 보겠습니다. 자, see라는 거는 몇 초 동안 보는 걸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통 뭔가를 본다는 건 특정해서 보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의도도 없고 뭐 컨트롤할 수도 없는 걸 본다는 거는 계속 오래 볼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see라는 지각, 이 지각 동사는 몇 초 정도 보는 걸 얘기를 합니다. 자, 논문상에서는 이 see를 a few seconds를 본다, 뭐 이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짧은 시간을 보는 거죠. 반면에 look이나 watch는 어떨까요?
제한이 없습니다. 제가 어떤 걸 특정한 걸 본다는 거는 뭐 1분을 볼 수도 있고 10분을 볼 수도 있고 10시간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여태까지 했던 걸 제가 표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intention. See는 intention, 의도가 없죠. 그런데 look이나 watch는 의도가 있습니다. 자, control. 자, see는 컨트롤할 수 없다고 했죠. 그러나 look이나 watch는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time. Time은 see 같은 경우는 a few seconds, 몇 초 정도라고 했죠. 근데 look이나 time은 제한이 없습니다. 자, 대상의 움직임. See는 상관없죠. 근데 look은 정적인 걸 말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걸 내가 초점을 맞췄을 때 look이라고 합니다. 그 반면에 이 watch 같은 경우는 움직임을 따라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적인 겁니다. 자, 이게 see와 look의 watch, 이게 가장 기본되는 거거든요. 이걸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어근적으로 바라보면은 한층 더 쌓일 것 같아요. See, look, watch. 어디서 왔을까요? 자, 이거를 학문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지금은 학자들마다 다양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훨씬 더 우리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원어민들은 인간이 본다라는 것을 크게 세 가지 포인트를 둡니다. 자, 첫 번째가 light입니다. 빛. 빛이 있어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knowledge입니다. 지식. 이게 보는 것은 이 지식, 아는 것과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말에도 혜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자, 세 번째는 guarding입니다. 볼 수 있어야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light, 빛입니다. 빛이 있어야 볼 수 있다라는 것은 상당히 물리적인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빛의 밝기를 나타낼 때 lux 쓰죠. 자, 그러면 look이랑 관련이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light은 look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look은 상당히 물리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ook은 단독으로 잘 안 쓰입니다. 대부분 전치사가 붙죠. 예를 들면 뭐 look at, look about, look around, 뭐 look up, look down, look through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 look은 상당히 물리적인 단어라는 겁니다. 반면에 see는 기본적으로 knowledge랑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이해했다, 뭐 알았다 할 때 I see 많이 쓰죠. 자, 그러면 이 see는 물리적인 것을 넘어설 때까지 쓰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넘어서는지 알아? 자, 그래서 제가 앞에 표를 보여드렸죠. 이 표가 물리적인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I've seen him for a month 하면은 보통 이 물리적인 거는 몇 초죠? 몇 초 상관인데 이 사람은 한 달을 봤대요. 그럼 한 달을 본 건가요? 아니죠. 한 달 동안 안 거죠, 이 사람은. 그래서 한 달 동안 이 사람을 만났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또 예를 들면 I'm seeing someone. 그러면 이건 몇 초잖아요.
이건 물리적인 걸 벗어나는 거잖아요. 계속 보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람을 알아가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 중이다. 데이트하는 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리적인 것을 넘어서면 perception, 지각동사 보다가 아니라 cognition, 인지하다, 안다로 사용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guarding입니다. 지키는 거죠. 아니 뭐 지키는 게 보는 거랑 큰 관련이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이야 우리랑 큰 관련이 없죠. 뭐 경비 아저씨들이 지켜주시고 군인 아저씨, 경찰 아저씨 이런 분들이 우리 많이 지켜주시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다 지켰어야 되는 겁니다. 뭐 우리 농작물도 우리가 지켜야 되고 집도 우리가 지켜야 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킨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지킨다라는 거는 보는 거랑 굉장히 연관이 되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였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지키는 거는 watch란 단어랑 연결이 됩니다. 자, watch 밑에 단어 하나 더 써볼까요? wake. 자, 이 WA가 똑같죠? 똑같은 어근입니다. 자, 이 어근 우리 했었죠? wake, 깨어나다. 자, 우리가 우리 농작물이나 집을 지키려면 야간에 깨어나서 지켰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키려면 어떻게 되죠? 자, 움직이는 사물을 보면서 뭐가 움직이나 봐야 되죠. 그걸 따라가면서 보면서 지키는 겁니다. 지금이야 뭐 그렇게 지킬 일이 없으니까 이게 확장되어서 뭐 예를 들면 뭐 영화라든가 뭐 움직이는 사물을 이제 따라가면서 보는 것, 이걸로 확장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화나 뭐 야구 게임이나 이런 데 많이 watch를 사용하는 거죠. 자, 이 정도 아셨으면 여러분들은 see, look, watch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커버를 했습니다. 물론 깊게 들어가자면 더 깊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영어 실력이 늘어남에 따라서 같이 향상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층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비원어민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뭐 실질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see the movie, watch the movie입니다. 자, 우리가 이 두 표현 우리가 쓸 수 있을까요? 네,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사용할 때는 조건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캠브리지나 뭐 이런 여러 사전들을 보면 뭐 집 안에서는 watch를 사용하고 집 밖에서는 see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맞을까요? 자, 엄밀히 얘기하면 틀린 얘기입니다. 자, 얼핏 생각해보면 이게 맞는 얘기 같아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게 이상하잖아요. 집 안에서 쓸 때는 watch만 쓰고 집 밖에서 쓸 때는 see만 쓰고 이상하죠. 그런데 왜 캠브리지 사전같이 대단한 곳에서 이렇게 설명해 놨을까요? 자, 첫 번째는 이게 글로 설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대다수 이런 경우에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저도 사실은 이걸 설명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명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을까 이게 걱정되거든요.
자, 그래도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들이 우선 기억하셔야 될 거는 시간과 공간의 거리감입니다. 이걸 꼭 붙잡고 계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식당에서 친구랑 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야, 영화를 보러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할까요? Let's see the movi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극장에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화가 보고 싶어요. 그러면 Let's see this movie 할까요? Let's watch this movie 할까요? 자, 캠브리지 사전에 의하면 Let's see the movie 해야죠. 근데 원어민들에게는 Let's watch the movie, Let's watch this movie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이거는 어디 안이나 어디 밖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간과 공간의 거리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제가 이 영화, 상영되는 영화 가까이에 있으면 이 상영되는 영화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여기에 see를 쓰면 몇 초밖에 못 보잖아요. 영화 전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영화 전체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Watch를 써야죠. Watch를 써야지 이 영화 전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 영화랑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면 이 상영되는 시간이나 이 상영되는 것은 중요해지지가 않아요. 저 의미가 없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영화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멀어지게 되면은 이 영화 자체를 보느냐 안 보느냐가 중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see를 쓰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맞히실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이걸 이해하신 겁니다. 자, 제가 딸이랑 집에서 테레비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고가 나와요. 겨울왕국 그 영화가 이틀 뒤에 방송을 해준대요. 그러면 제 딸이 그러겠죠. I wanna see the movie. I wanna watch the movie. 자, 어떤 게 맞을까요? 제가 집이라고 했죠. TV도 가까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걸 썼을까요? 네, I wanna see the movie가 맞죠. 왜냐면 이틀 뒤에 한다고 했잖아요. 자, 이게 공간뿐만 아니라 시간까지도 이 거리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예를 몇 개 더 드려볼게요. 자, 제가 영화가 끝나고 나왔는데 바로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가 "너 영화 봤니?" 그렇게 물어봤을 때 I watched the movie일까요? I saw the movie일까요? 네, 우선 I watched the movie입니다. 저 극장이랑 가깝잖아요. 영화랑 가깝잖아요. 근데 영화 끝나고 제가 집에 왔어요. 엄마가 "너 그 영화 봤니?" 그러면 뭘 사용할까요? 네, I saw the movie입니다. 자, 그리고 영화를 본 뒤에 한 달이 지났어요. 그리고 친구가 물어봅니다. "너 그 영화 봤어?" Yes, I saw the movie입니다. 여러분들 이해 가시나요? 자, 학자들은 여기서 watch를 안 쓰고 see를 쓰는 이유를 implication of starting point, implication of ending point라고 하는데 제가 이걸 좀 쉽게 풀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 설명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mental verb들은 우리들의 감각에 대한 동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다 층이 쌓이고 다 엮여 있는 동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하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한 게 이해가 안 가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계속해 나가면서 이게 층을 쌓아 나갈 거니까요. 저희와 계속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